6.25를 상기하기 위한 제6차 방공소방훈련이 전국에서 실시되었습니다. 이날 박정희 대통령은 서울 시청 옥상에서 방공소방훈련을 지켜보았습니다. 이번 훈련에는 각급 학생 276만 명이 처음으로 참가해서 적십자사의 지원을 받고 인명구조훈련을 했으며 향토 예비군들의 익숙한 훈련 솜씨도 믿음직스러웠습니다. 적기의 공습을 가상해서 만약에 대비한 이 훈련을 통해 시민들은 미리 대비가 있으면 화가 미치지 않는다는 유비무환의 교훈을 다시 한번 새겼습니다. 한편 6.25 동란 22도를 맞아 전국의 대학생들은 6.25 상기 승공 대학 행군대회를 가졌습니다. 강인한 체력 연마와 국난 극복을 위한 의지를 기르기 위해 열린 이날 행군대회에서 전국의 남녀 대학생들은 각기 자기 고장에서 발대식을 가진 후에 시가지를 행진하고 교외에서 전술 행군 훈련을 했습니다.